안녕하세요. 1등 실내 운전연습실인데요. 강남운전면허시험장 도로주행 코스 A코스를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면허시험장 입구에서 시작을 할 건데요. 안에서부터 시작하는 것은 저희 1등 실내 운전연습실 블로그 홈페이지 카페에 보시면 출발과 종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강남운전면허시험장 출발과 종료 동영상을 보시고요. 그리고 나서 이걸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면허시험장에서 지금 나와서 우회전 한 다음에 지금 좌회전하기 위해서 이제 좌측 깜빡이 킨 겁니다. 자, 왼쪽이 회전교차로입니다. 이거 화단이죠. 자, 여기서 오른쪽에서 차가 오는지 확인하시고, 자, 왼쪽으로 자, 첫 번째로 이렇게 갑니다. 예, 왼쪽도 보시고요. 자, 그리고 이제 언덕이라 조금 엑셀을 밟으면서 가시고요. 자, 이 정면에 있는 게 골프장이에요. 이 연두색, 예, 여기 골프장이니까요. 자, 이렇게 하고, 자, 저기가 휘문고교 사거리거든요. 예, 골프장 중간쯤에서 좌측 깜빡이 켜시고요. 자, 왼쪽으로 들어갑니다. 자, 들어와서, 자, 껐다가 다시 켜시고, 자, 휘문고교 사거리인데요. 여기 특징이요. 오른쪽에 포르쉐 건물이 90도 벽면이 다 유리예요. 오른쪽입니다. 사거리 지나서 오른쪽. 자, 그리고 왼쪽에 보면 영어로 뭐 집이 뭐라고 써 있고요. 그 1층이 횟집, 군산 횟집인가요? 자, 그리고 그 옆에 건물을 보세요. 이따 들어올 때 저걸 볼 겁니다. 약간 푸르지오 건물인데요. 원형으로 입체 느낌이 나게 무슨 뭐라 그럴까요? 미술관 같은 느낌이 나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거리에서 지금 좌회전할 거거든요. 좌회전을 했을 때 대각선 좌회전 있는 데죠. 저기 정면에 집이 써있죠. 집이 건물 바로 왼쪽 옆 건물이에요. 그래서 들어올 때 저걸 보고 타이밍을 잡을 겁니다. 자, 오른쪽에 이제 90도 유리로 되어 있는 포르쉐 건물 오른쪽 좌회전에 보일 겁니다. 자, 왼쪽에 원형으로 입체적으로 되어 있는 미술관 같은 푸르지오 건물이죠. 자, 여기 끝에 조심하세요. 되게 끝에서 조금 돌려주셔야 돼요. 자, 그리고 왼쪽에 보조 신호 보시고요. 자, 첫 번째에서 첫 번째 차선으로 좌회전 한 겁니다. 그리고 끝이에요. 유턴할 때까지 가시면 돼요. 저기 1월 1원 터널 거기까지 갈 겁니다. 자, 내리막길이니까 예, 브레이크로 속도를 좀 낮춰주시고요. 자, 자, 여기가 대치우성 아파트 사거리인데요. 자, 특징이 왼쪽에 보시면 아파트가 시작이 되는데 5동이에요. 5동. 대치우성 1차 5동. 그리고 이제 오른쪽에 모서리에 BMW 건물이 있습니다. 자, 왼쪽에는 현대차가 있네요. 잘 안 보이네요. 예, 잘 안 보이고, 자, 지금 지나서 좀 안 보이시죠? 왼쪽 모서리 횡계 건너서 대각선이죠. 대치우성 1차 5동, 그 다음에 3동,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오른쪽에 건너기 전에는 BMW가 있어요. BMW. 자, 갑니다. 뭐 표지판이 다 있으니까요. 잘 보시면 되고요. 대치우성 아파트 사거리. <clears throat> 자, 계속 갑니다. 자, 속도는 여기 60 구간이죠. 이곳은. 그래서 한 40, 50 정도요. 예. 이제 차들이 빨리 달려서, 예, 조심하시고요. 자, 학여울역 사거리가 나옵니다. 이제 여기 지나면. 자, 왼쪽에 SK 셀프 주유소가 좀 안쪽에 있어요. 왼쪽. 자, 오른쪽이 은마 아파트입니다. 한문으로 써 있어서 잘 안 보이네요. 자, 학여울역 사거리의 특징은 갈 때 보면 언덕이 보입니다. 저기 예, 언덕같이 되어 있죠. 고가. 자, 왼쪽에 예. 자, 그대로 보시고요. 자, 왼쪽이 SH 저거 백이동 보이시죠? 저기 대치 아파트입니다. 대치 아파트. 백이동. 예. 백이동 이제 자, 그리고 언덕을 내려가면서 살짝 언덕을 내려가면서 보이는 게요. 대모산역 사거리죠. 대모산역 입구, 대모산 입구역 사거리네요. 대모산역 입구 사거리. 이건 뭐 지하철역이 그냥 다 보이니까요. 예. 그리고 그 강남 운전면허시험장 홈페이지에 그 코스표를 보시면 <coughs> 사거리 하나가 빠져 있어요. 대모산역 입구 다음에 1월 터널이 아니고요. 공무원 연금 매장, 그 공무원 연금 매점 사거리가 있는데요. 근데 뭐 이거를 뭘 조심하시냐면 대모산역 입구역 사거리 지나서 유턴해야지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그럼 이제 다른 곳에서 유턴하실 거고 그냥 터널이 보일 때까지 가세요. 예, 그래서 그 강남 운전면허시험장 그 코스표에는 이게 조금 작아서 생략이 돼 있을 수도 있으니까요. 뭐 잘못됐다기보다는 조금 작아서 생략이 된 것 같아요.
자, 여기도 살짝 언덕이죠. 그러니까 A코스 조심하실 게 직진이 많고 쉽지만 차선이 넓어서 속도가 잘 나요. 그 속도가 나는 이유는 언덕으로 올라갈 때는 그래도 덜한데 내려갈 때 그 엑셀을 그대로 밟고 계시면 안 됩니다. 자, 그대로 가시고요. 자, 이제 1호 터널 표지판이 저기 보이는데요. 예. 이제 여기서 하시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유턴을. 자, 내리막길을 쭉 앞에 터널이 없죠. 자, A 코스는 터널에서 유턴입니다. A 코스는 터널 유턴. 예, 자, 여기가 뭐 아주 그렇게 작지도 않은데 공무원 전국 매점 사거리죠. 자, 희문고교 사거리에서 좌회전을 했잖아요. 좌회전 할 때 첫 번째 차선으로 하신 다음에 그냥 계속 직진하신 겁니다. 지금 직진하시면 됩니다. 근데 그 좌회전 할 때요, 좌회전 시작하고 나서 좀 꼬부라져 있어요, 유도선이. 그리고 마지막에 진입할 때 끝에 되게 좀 어려우니까 잘 보고 하셔야 돼요. 자, 그대로 아무튼 이제 터널이 보입니다. 자, 깜빡이는 왼쪽에 사선으로 화살표가 보이죠? 예, 화살표 안전지대 지나고 첫 번째 화살표에서 좌측 화살표에서 키세요. 자, 그리고 유턴하기 위해서 왼쪽 포켓 차선으로 들어갑니다. 들어가시고, 자, 껐다가 또 한번 켜주시고, 자, 점선 3분의 2 지점까지 오셔가지고, 예, 저 사각형 그 점선 보이죠? 그 뭐 한 5개 정도 전에요. 예. 그리고 유턴은 유턴 표시 밑에 저 앞에 보이잖아요. 좌회전 시만 하라고 되어 있거든요. 보행자 신호가 없기 때문에 보행자 신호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보행자 그 저기 보면 유턴 표시 밑에 뭐라고 써 있는지 직접 읽어보세요. 이거. 자, <clears throat> 좌회전이 켜지면 유턴을 해서 3차선으로 갈 건데요. 중앙선부터 1차선, 2차선, 3차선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끝차선이라고 알려드리면 인도 쪽이 끝차선입니다. 인도 쪽이. 자, 유턴을 핸들을 다 돌리셔야 돼요. 자, 지금 앞에 차도 없고 다 돌려 놓으셔도 되고 조금 가면서 돌리셔도 됩니다. 예.
자, 신호 바뀌었고 안전하니까 자, 다 돌렸죠. 자, 그리고 조금씩 맞춰 가지고요. 예. 자, <clears throat> 자, 그대로 가시면 되고요. 자, 이제 아까 희문고교까지 가서 사거리까지 가서 우회전 하시면 되고요. 자, 이제 역순으로 자, 공무원 연금 매점 사거리가 되겠죠. 자, 여기 교차로가 넓습니다. 차선이 많다 보니까 그래서 어떤 부분을 조심하시냐면 신호 위반에 걸릴 확률이 많아요. 그러니까 중간에 어정쩡하게 정지할 확률이 많죠. 이 교차로가 좁으면 쑥 지나가는데, 싹 지나가는데, 그거 하고요. 또 한 가지 조심하실 부분은 언덕으로 올라갔다가 내려갈 때 그 속도 그대로 엑셀을 밟으시면 안 돼요. 그래서 속도 위반하고 신호 위반을 많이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기가 대모산역 입구죠. 대모산 입구역 사거리입니다. 저 휘문고교에서 우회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차선 변경을 한번 해야 되는데요. 미리 하는 건 좋지가 않아요. 그래서 자, 여기 잘 보시고 들어가시고, 왜냐하면 오른쪽으로 간다면 저 버스 정류장이나 불법 주정차나 우회전 차나 만나거든요. 그래서 미리 들어가지 마시고요. 그 전이나 전에 한번 어디서 하는지 알려드릴 테니까요. 자, 여기 무슨 다리 같은 거 지나가고 있죠. 자, 그래서 자, 역순이니까 아까는 학여울역 사거리가 언덕 올라갔지만 지금 이제 내려가고 있습니다. 자, 왼쪽에 보시면 한문으로 은마 아파트라고 써 있거든요. 은마라고 써 있습니다. 은마 1동, 한문 영어 1, 그 다음에 5, 5동, 1동 옆에 5동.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 학여울역 지하철역, 이건 잘 안 보이네요. 그러니까 그리고 오른쪽에 SK 주유소가, 셀프 주유소가 있는데 잘 안 보여요. 그래서 정면에 60km 카메라가 있고요. 자, 왼쪽에 은마 아파트 1동, 은마타운 영어로, 그리고 그 동수는 1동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학여울역 사거리니까요. 그 오른쪽에 쌍용 아파트 6동, 저것도 잘 안 보이겠네요. 저것도 안 보이고. <clears throat> 자, 왼쪽이 좀 높은 건물이 <coughs> 높은 건물이 없는데요. 이제 저 앞에 보면 높은 건물 보이시죠?
자, 은마 아파트하고 SK 주유소가 있는 학여울역 사거리를 지나서 차가 없으면 오른쪽으로 한번 차선 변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까먹으신 분은 그 다음에 하셔도 돼요. 이 다음에는 BMW죠. BMW 건물. 오른쪽엔 현대차. 자, 가보실까요? 자, 끝차선으로 갔다면 저렇게 우회전하는 차나, 저 여기 좀 불편할 수가 있죠. 어렵죠. 자, 학여울역을 지났고요. 자, 오른쪽으로 한번 천천히 하세요. 이거 기니까요. 예. 자, 들어와서 왼쪽에 척추관절 높게 보입니다. 척추관절 정형외과. 자, 척추관절을 지나갑니다. 이제. 자, 태극기도 보이고요. 자, 왼쪽에 동그랗게 BMW 로고가 보이죠? 여기가 대치우성입니다. 대치우성 BMW. 자, 오른쪽에 현대차, 자동차가 두 대가 있네요. 예, 두 회사가 있네요. 자, 그리고 이제 살짝 언덕이 시작되고요. 자, 여기서 언제 들어가는지 잘 보세요. 오른쪽에 전광판이 보이죠? 자, 그리고 왼쪽에 보시면 제가 아까 원으로 되어 있는 미술관 같은 입체 건물이 있죠. 거기까지 좀 가세요. 지금 들어가시면 안 돼요. 속임수예요. 자, 입체 건물쯤에 왔을 때 버스 정류장이 보이죠? 이 버스 정류장 지나서, 예, 지나자마자 이렇게 들어가시면 돼요. 깜빡이는 조금 일찍 켜시고, 자, 그래서 왼쪽에 푸르지오 미술관 같은 입체 건물을 기억하시고요. 자, 앞에 전광판도 보이시죠? 여기가 휘문 고교입니다. 자, 그리고 저 왼쪽에 멀리서 보시면 90도 면이 유리로 되어 있어요. 포르쉐 건물입니다. 저게. 그러니까 미술관 같은 원으로 된 입체 건물, 그 다음에 포르쉐, 그리고 전광판. 자, 오른쪽에 뭐 해초록, 그리고 이제 모서리에요. 등대라고 복요리 전문점이 있어요. 자, 일단 오른쪽에 신호 잘 보세요. 여기 등대 요거 너무 보지 마시고, 자, 신호 보시고, 자, 저기 보면 신호가 걸려 있죠. 이미 22, 21 일시정지를 하세요. 그래서 아까 앞에 신호일 때는 절대 가면 안 되고요. 이 두 번째 신호는 안전하면 가도 되긴 돼요. 근데 이제 상황을 봐서 섰다가 헷갈리시면 섰다 가시고요.
자, 이제 바뀌었으니까 갑니다. 여기서 너무 안 가면 이걸로 뭐라고 할 수가, 시험관이 지나가라고 하면 지나가시고요. 예, 뒤쪽 차 못 가게 하니까 문제가 될 수도 있으니까 잘 보고 판단을 하시고요. 자, 이제 오른쪽은 골프장입니다. 골프장. 왼쪽 차선이 새로 생겼죠? 일로 가지 마세요. 저기는 좌회전이나 유턴하는 차선이 차가 절로 가거든요. 그래서 그냥 그대로 보시고, 자, 면허시험장 어린이 얼굴이 보이네요. 자, 그대로 가시고, 자, 여기서 이제 왼쪽으로 가시면 안 됩니다. 예, 여기를 지나서 이제 여기서 좌측 깜빡이 켜시고, 요 주차장 1번 입구 보이시죠? 자, 그래서 오른쪽 차가 오는지 확인하시고, 자, 여기서 횡단보도하고 안전지대 지나서 들어가세요. 깜빡이는 횡단보도 지나서 켜시고, 자, 한번 들어왔다가 끄고, 자, 마지막에 잘 보세요. 들어갈 때요, 저 엉뚱하게 민원용으로 들어가면 안 됩니다. 주차장을. 자, 바닥을 잘 보세요. 바닥에 뭐라고 써있나? 민원용, 시험용. 그래서 왼쪽으로 들어가야 된다는 거. 이렇게 왼쪽으로. 예. 이렇게 들어가서 저 안에서 마무리를 하시면 되고요. 이거는 저희 1등 실내운전연습실 블로그 홈페이지 카페에 가시면 출발과 종료 동영상이 있으니까 그거 보세요.